자, 공개방은 코아시아 보시면 되겠네요. 자, 코아시아 어, 칠천구백팔십 원 밑에서 잡거나 꼬리 잡는 거 보십시오. 코아시아 잡으신 분들 축하드립니다. 밑으로 내려오진 않은데 꼬리 잡는 거 보셔라. 꼬리 잡고 뭐 수익 다 나오네요. 자, 여러분들 차바이오텍도 뭐 해보실 물량이 많지 않네요. 어, 내려가는 흐름 뚫어주기 전이고 이격이 가까운 자리, 장기 이평선 위에 있는 자리, 어, 이 자리는 스윙을 해볼 수 있는 자리죠. 얘가 뭐 오늘 뚫고 나갈지 조금 눌렸다가 다음에 뚫고 나갈지 어, 이건 모릅니다만은 지금 자리는 해볼 수 있는 자리다. 모아가 볼 수 있는 자리다. 이렇게 보시면 되고, 반등이 나온다. 그러면은 일단 앞전 전고 한 이만 이천, 어, 이만 이천 원 부근 위까지 올라가 줄 수가 있고요. 손절은 만 육천오백 원 잡고 하시면 되겠죠. 신고가를 갔는데 물량 나갔습니까? 이 밑에서 들어온 물량들 안 나갔죠. 그지? 전혀 안 나갔고 지금 위에서 새로운 하나의 또 파동인데 보시면은 여기서 일 번, 이 번 자리 박스권 돌파. 음, 흐름도 바뀌었죠? 요 위에서 흐름도 바뀌었습니다. 요거 스윙 가능하겠죠. 물량이 많지 않아요. 많지 않은데 요거 다시 해볼 수 있는 자리입니다. 오늘 손절은요, 뭐 만 사천 원 잡고요. 요거 해보실 수 있습니다. 스윙도 가능하고, 요 우상향 좋네. 스윙도 가능하고 오늘 가주면 thank you. 에이프릴바이오 진입 가능합니다. 현대글로비스가 큰 흐름을 뚫고 나옵니다, 여러분. 그러면 이제 이런 애들도 스윙이 되는 거예요. 어, 자리가 좋네요. 어, 이렇게 좀 눌러줄 때 어, 오늘부터 요 밑으로는 매수할 수 있는 자리고요. 지금 박스권 어, 뚫어주고 나오는 모습인데 일 차적으로 반등이 나오면은 어, 이십삼만 삼천팔백오십 원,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어, 올라갈 자리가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좀 짧게 단기 스윙 정도로 보실 수가 있겠죠. 어. 아, 그래도 올라갈 자리가 꽤 크네. 이게 얼마 안 되는 것 같은데 어휴, 뭐 십오 퍼센트, 삼십 퍼센트 꽤 크네요. 조정거래량 좋고 영차 오늘 다시 올라가는 모습인데 이 컴투스홀딩스도 스윙 가능하겠죠. 컴투스홀딩스는 간단하게 삼만 오천오백 원 손절 잡고 해보실 수 있겠습니다. 반등이 나오면은 일단 뭐 한 사만 오천오백 원 여기까지 올라가도 십오 퍼센트.
좀 더 반등이 세게 나와서 오만 삼천 원까지만 가도 삼십 퍼센트 이상입니다. 손절 짧고 먹을 자리 크고 가성비가 좋은 종목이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. 에이프로도 보시면은 내려가는 흐름이요. 여기에서 돌아간 거예요. 여기에서 돌아갔고 큰 그림에서는 박스권입니다. 지금은 박스권 하단부 자리고요. 보시면은 흐름을 바꾸고서 저점이 높아지고 고점이 높아지는 우상향이 나왔어요. 이 우상향이 깨져도 박스는 살아있으니까 스윙은 된다. 대신에 시간이 좀 걸리고 여기에서 요 밥그릇을 보시면 된다라 그랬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박스 하단부 만 천삼백 원 여기가 절대 깨지면 안 되는 자리인데 지금 밥그릇 이 번 자리, 작은 밥그릇에 이 번 자리가 나오고 있는 모습이고 여기 박스권이죠. 작은 박스권 여기를 뚫어주면 뚫어주면 작은 밥그릇에 삼 번 자리가 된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는요. 박스 하단 밑에 아까 만 천삼백 원을 잡고서 뭐 시간 투자를 하실 수도 있겠고요. 아니면은 여기 박스에 한 만 사천 원 뚫어주고 날 뚫어주고 안착하고 나서 보시거나 또는 뚫어줄 때 돌파 타점을 보시거나 그렇게 여러분들 해보실 수 있겠어요. 반등 나오면 여기 밥그릇까지 일 차적으로는 어, 잠깐만 일 차적으로 만 칠천 원까지 가도 어휴 꽤 크네요. 수익 크고 만 칠천 원, 그 다음에 뭐 한 만 구천 원 먹을 자리가 큰 종목이네요. 유일에너테크 잡으신 분들 축하드립니다. 삼월 오일 영차 종목. 자, 에스텍파마는 어제 올라갔고 뭐 지금도 잘 가고 있고 삼월 오일 날 드린 영차 종목입니다. 잡으신 분들 축하드립니다. 나 있다. 밑에서 거래가 많이 들어오고 있죠. 밑바닥에서 거래들이 들어오고 있고, 자, 보시면은 오십이 주 신고가부터 보시면은 자, 내려가는 흐름, 이 흐름을 살짝 돌립니다. 살짝 돌려요. 여러분들 흐름을 돌릴 때는 거래량이 터지면서 앞전에 언더까지 뛰어넘어주는 강한 영이 나오고 이렇게 바꿔주는 애가 좋다 그랬는데, 거래가 없이 흐물흐물흐물 나오는 애들은 뭐라 그랬습니까? 요 박스 공굴이죠. 여기 뚫을 때 슈팅이 빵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. 요거 손절 짧죠. 여기 잡고 하시면 돼요. 삼천삼백오십 원 잡고 하시면 되겠죠. 여기만 이탈 안 하면 빵 한번 튈 수 있다, 이렇게 보시는 겁니다. 스윙 해보실 수 있어요. 사피엔반도체 잡으신 분들 나 있다. 어제 영차 종목입니다. 사피엔반도체 삼월 육일 영차 종목 잡으신 분들 축하드립니다. 이 차 브이아이 사피엔반도체 상한가 영차 종목 나있다. 그동안에는 저점이 계속해서 낮아지고 있었는데 여기서부터 저점이 살짝 올라가기 시작을 했고요. 흐름 바뀌면서 요 작은 공구리를 지금 친 겁니다. 물론 이제 거래가 좀 적어요. 어, 거래량도 적긴 하지만은 요런 애들도 스윙으로 보시면 일 차적으로 이이사 여기 뚫어주고 올라가면은 어디까지? 사사팔까지 약 한 육천구백 원까지 올라가 줄 수 있다. 이렇게 보시고 할 수 있는 종목이에요.